예, YBM 시사죠? 예, 시 맞나 이거? 예, 5과입니다. 5과. 신정현 맞죠 이거? 이번 과 제목이 The Joy of Appreciating Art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쓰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The Joy of Appreciating Art 뭐 이렇게 됐는데 appreciate가 뭐였는지 먼저 얘기하고 넘어가려고요. 예, 여러분들 appreciate 감사하다란 뜻인 거는 아는 학생들 꽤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 뜻 말고도 어떤 뜻이 있느냐? 예, 감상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작품 같은 거. 예술을 감상하는 즐거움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appreciate의 본래 뜻은 인정하다라는 의미에서 출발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인정하는 거 감사하다. 어떤 작품 같은 걸 인정하는 거 감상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어쨌든 제목이 그렇다는 얘기 한번 했고요. The Artist's Magic, 예술가의 마법, 화가의 마술 뭐 이렇게 제목이 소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Artist, 이제 본문 내용 들어갈게요. Artists work magic with visual images. 아티스트들은요, work 일합니다. magic, 매직을 일한다. 이런 말은 뭐 여기서 어떻게 돼 있어요? 마술을 부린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죠. 그죠? 마술을 부립니다. 뭘 가지고 마술을 부려요? Visual images. 눈에 보이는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들로 마술을 부린다. Their colors and shapes. 그들의 색깔과 모양은 can fool us. 우리를 fool할 수 있다. 동사로 사용된 fool이니까 바보로 만들다, 속이다의 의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를 속일 수도 있다. Sometimes 때때로 their work, 그들의 작품은 confuse us. 작품들이네요. 작품들은 confuse us with their extreme reality. Confuse, 혼돈시킨다 우리를. with도 똑같아요. 뭐뭐로라는 의미죠. 여기 their가 두 번 나왔는데 이 their, 세 번이구나. 세 번 나온 거 각각의 their가 뭘 의미하는지 앞에 있던 visual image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맨 뒤에는 이렇게까지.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넘어갈고요. 난 개인적으로 요거 with 같은 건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려운 말들 안 나왔어요. 내용 그 다음 들어갑니다. Extreme reality면은 극사실이죠. 예, 극도의 현실성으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At other times, 또 다른 때에는 말입니다. 또 뭐 위에서 얘기했던 대로 우리를 혼돈시키는 그런 것들 또 그 말고 다른 때에는 예술가들은 turn합니다. A into B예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라고 해석을 하죠. Ordinary image를 something strange로 바꿉니다. 평범한 이미지들을 무언가 낯선 것으로 바꾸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1번이죠. 동사 make, 이게 2번이 되겠네요. Make us wonder. 예. 만들어요. 우리를 만들어요. 우리가 어떻게 궁금해하게 만들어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된 동사 원형이죠. 이유는 누구 때문? 앞에 있던 make가 사역동사니까. 오케이, 요렇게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우리를 궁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예술가들은 평범한 것들을 무언가 낯선 것으로 바꾸기도 하고 우리를 그것들에 대해 궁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사역동사 나오긴 했지만 뭐 사역동사가 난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보진 않고요. 여기서는요. 이 표현 at other times라는 표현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urn A into B라는 문장 구조 요렇게 여기 단체 여기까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맨 뒤에 사역동사는 뭐 보너스인데 이거는 보너스인데 그냥 쭉 해서 요 문장 여러분들 암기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있는 단어 좀 볼까요? Visual fool. 아, 그렇죠. Fool 요거 여러분들 외우세요. 동사로 씁니다. 속이다, 기만하다. Confuse, 혼란스럽게 하다. 이것도 아까 with랑 같이 사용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죠. Confuse us with였어요. 네, with 기억하라고 얘기를 했었죠. 요거 confuse us with blah blah blah. Extreme 극도의 reality 현실성 뭐 다 아는 얘기죠. 이거는요. Ordinary 보통의 일상에 모르는 학생들은 암기하세요. Extreme 같은 거 하고 모르는 암기하셔야 돼요. Wonder 동사로 궁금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에 make하고 같이 쓰여서 make us wonder 문장에서 나왔었던 거 기억하죠? 예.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예술가들은 또한 are able to, be able to 여러분 다 알죠? 이거 can이었죠. 그죠? 뭐뭐 할 수 있다. 예술가들은 뭐 할 수 있어요? Paint, 그릴 수 있어요. 이미지들을 그릴 수 있어요. From our dreams, 우리의 꿈으로부터. On their canvas, 어디에다가? 그들의 canvas에, 그들의 캔버스들 위에다가 우리의 꿈으로부터 나온 이미지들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아, 캔버스를 화폭이라고 하는 우리말로, 아, 예쁘다. 화폭. 그치. 이런 말이 있긴 있었지. 맨날 외래어를 캔버스로 쓰다 보니까, 화폭. 그래요.
With their magic. 그들의 마법과 더불어. 그들의 마법을 가지고 하면 되겠다. 그들의 마법을 가지고 예술가들은 can fascinate us. Fascinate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매료시킬 수 있습니다. Fascinate, 예, 매료시키다, 매혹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동사죠. 여러분들 이런 단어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Fascinate 단어 좋아요. 우리를 매료시킬 수 있고요. And take us away from our everyday lives. Take 합니다. 우리를 데려가요. Away 멀리 데려가요. 어디로부터? 우리의 everyday lives. 일상생활로부터 우리를 멀리 데려가기도 합니다. Us는 위치가 중요하죠. Take away가 우리가 흔히 동사구, 뭐 이어동사, 구동사라고 표현하는 말이고요. 대명사가 목적어가 될 때는 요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죠. Take away us가 안 된다는 겁니다. Us는 요 자리, 요거는 위치만 기억하세요. 위치 주의하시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끝난 거죠? 그쵸? 뭐 이거 사실은 이거 체크할까? 에이, 아니야, 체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예, 된 것 같아요. 여기 캔버스, fascinate, 요건 내가 얘기했었죠. 요거 단어 왜 좋은 단어라고 외워두라고. 그 다음에 take A away from B. A를 B로부터 벗어나게 하다, 멀리 떨어지게 만들다 라는 말입니다. 특히나 여기에서 대명사를 쓸 때 take away를 숙어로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구동사로 얘가 위치가 여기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본문 1이 끝난 건가요? 벌써? 이렇게 짧지? 예, 일단은 끊을 건 끊어야 되니까 끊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 여기까지였고요. 여기까지였네요. 예, 끊고 다시 가죠. 다음 거.